네, 안녕하세요. 계란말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요, 보시는 바와시피 유니클로와 제이더블유 앤더슨과의 콜라보 제품들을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일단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하이엔드 패션 브랜드 제이더블유 앤더슨과의 일본의 전 세계적인 미니멀리즘 브랜드의 대가 유니클로와의 콜라보가 진행되었습니다. 어, 영국 고유의 감성에서 영감을 받은 제이더블유 앤더슨과의 디자인, 그리고 유니클로가 추구하는 완벽한 핏, 좋은 소재, 그리고 기능성이라는 가치가 더해진 새로운 컬렉션인 라이프웨어 컬렉션 British Classic을 소개합니다. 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British Classic이라는 뜻은 영국 고유의 감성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컬렉션은 제이더블유 앤더슨의 혁신적인 스타일의 완벽한 핏과 좋은 소재, 그리고 기능성을 추구하는 유니클로 라이프웨어의 가치를 함께 담는 감각적인 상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제이더블유 앤더슨만의 영국 전통적인 스타일을 현대적의 감, 현대적 감각으로 풀어낸 트렌치코트, 그리고 퀼팅 자켓, 스웨터, 그 다음에 스트라이프, 어, 머플러까지 이런, 이러한 제품들을 내놓았는데요. 제이더블유 앤더슨 브랜드의 대표 디자이너인 조너선 앤더슨은 이번 콜라보레이션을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유니클로의 라이프웨어를 굉장히 잘 보여준 사례이다. 그리고 나의 디자인을 다양한 사람들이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소재로 만나볼 수 있어서 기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뭐 이건 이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은 이제 제이더블유 앤더슨과 유니클로와의 콜라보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린 거고요. 유니클로는 어 일본의 디자인, 일본의 브랜드로서, 스파 브랜드로서 전 세계에 굉장히 많은 몇백 개, 몇천 개의 지점을 가지고 있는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대표 브랜드이고요. 그 다음에 제이더블유 앤더슨 같은 경우에 영국의 하이엔드 대표 브랜드 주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이더블유 앤더슨이라는 브랜드를 많이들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일단 굉장히 많은 셀럽들이 착용한 neckband도 있고 또 굉장히 유명한 셔츠나 이런 자켓류들도 많아가지고요. 뭐 지금 이 콜라보레이션 자체가 굉장히 전 세계에서 주목하고 있는 콜라보레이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구월 이십이일 어제였, 어제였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 어제 구월 이십이일 온라인 여덟 시에 먼저 발매가 되었고요. 오프라인은 열한 시 삼십 분에 발매가 됐습니다.
어, 어제 같은 날에 이제 맥스, 나이키 에어맥스 구십칠 언디핏과의 콜라보도 발매가 돼서 구월 이십이일이 굉장히 어, 이런 콜라보레이션으로 뜨거웠던 하루였는데요. 일단 오프라인 매장 같은 경우에는 신사, 그 다음 명동, 강남, 롯데월드몰, 그리고 여의도, 그리고 동성로, 부산 광복점 이렇게, 이렇게 굉장히 소량의 지점에서만 발매가 되었고요. 이미 매장 아마 오픈 두 시간 전부터 모두 줄을 서서 입장을 해서 구매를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으로는요, 시월달 중순에 베스트 상품들만 아마 발매 안 한 매장에서도 소량씩 입고를 한다고 했습니다. 이거는 어, 홍대 유니클로에 제가 직접 전화를 해서 들은 말이고요. 홍대 유니클로에 시월 중순에 베스트 상품들만 입고가 된다고 합니다. 어, 일단 이번 콜라보에 있어서 저는 지금 이렇게 니트 두 개와 셔츠, 바지, 머플러를 사왔고 티셔츠까지 이렇게 사왔는데요. 일단 저는 그 트렌치 코트를 굉장히 사고 싶었는데 이미 아우터가 너무 많고 베이지 색상 트렌치 코트도 많 있기 때문에 구매는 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 트렌치 코트 구매하실 분들은 얼굴이 약간 톤이 밝은 분들은 베이지색을 추천해드리고요. 버버리 색상을 추천해드리고 톤이 어두우신 분들은 네이비 색상을 추천해드립니다. 그 트렌치 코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뒤집어서 입어도 입을 수 있는, 이제 양쪽 다 입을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요. 안쪽에는 체크로 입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구매하시는 분들은 생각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이제 인기 있었던 상품 같은 경우에는 체크 패딩일 것 같은데요. 체크 패딩은, 어, 체크 패딩은 정말 빨리 다 품절이 되었고, 어, 저는 이제 어제 발매날인데, 발매날 거의 두 시쯤 갔던 것 같아요. 두 시쯤 가서 구매를 했는데 신사점에 가서 구매를 했고요. 줄이 상당히 있었기 때문에 두 시였는데도 줄을 서서 들어갔던 걸로 기억합니다. 들어가서 구매를 했고, 오늘 또 다시 가서, 오늘은 한 시 반쯤에 갔을 것 같아요. 오늘도 한 시 반에 가서 어, 바지를 교환해오고 그 다음에 재입고된 상품을 하나 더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럼 이제 제품 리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이제 인기 있었던 상품 같은 경우에는 체크 패딩일 것 같은데요. 체크 패딩은, 어, 체크 패딩은 정말 빨리 다 품절이 되었고, 어, 저는 이제 어제 발매날인데, 발매날 거의 두 시쯤 갔던 것 같아요. 두 시쯤 가서 구매를 했는데 신사점에 가서 구매를 했고요. 줄이 상당히 있었기 때문에 두 시였는데도 줄을 서서 들어갔던 걸로 기억합니다. 들어가서 구매를 했고, 오늘 또 다시 가서, 오늘은 한 시 반쯤에 갔을 것 같아요. 오늘도 한 시 반에 가서 어, 바지를 교환해오고 그 다음에 재입고된 상품을 하나 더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럼 이제 제품 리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먼저 만나보실 제품은요, 가볍게 티셔츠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티셔츠 잘 찍어야 합니다. 티셔츠 앞면입니다. 앞면, 앞면이고요. 그리고 뒷면. 딱 티셔츠를 봤을 때 딱 제이더블유 앤더슨만의 그러한 뭐지? 어, 그런 브랜드 특성 고유한 느낌이라고 하잖아요. 브랜드 감성이라고 하는 그런 감성이 딱 묻어나 있는 반팔 티셔츠입니다. 가격은 만 구천 원, 만 구천구백 원으로 굉장히 저렴한 가격인데, 일단 티셔츠의 재질은 정말 솔직히 말해서 좋아요. 많이들 되게 이번 콜라보에 대해서 재질이 안 좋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거는 일단 유티, 유니클로 유티라는 라인에서 나올 수 없는 티셔츠의 목과 그다음 반팔 재질입니다. 유티가 더 훨씬 가볍고 얇고 그다음 목 라인이 이렇게 안 잡혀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이게 늘어나지 않아요. 웬만하면 늘어나지 않는 재질이고요. 꼼데가르송 반팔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러한, 어, 기술이라고 해야 되죠. 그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의 안 늘어날 거예요 아마. 그 재질도 되게 괜찮고, 프린팅 한번 보시면은, 어, 이 프린팅이 뭐냐면은 약간 붓으로 이렇게 칠해놓은 느낌인데요. 프린팅이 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구찌의 빈티지 티셔츠 있잖아요. 요즘 유행하는 구찌의 빈티지 티셔츠처럼 프린팅이 완전 진한 게 아니라 약간 연하게 되어 있는 티셔츠이고요. 뒤는 물고기, 앞은 사람 이렇게 되어 있는 티셔츠입니다. 사이즈는 라지고요. 이 티셔츠 같은 경우 제가 곧 인스타그램에 데일리 룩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셔츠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제이더블유 앤더슨 하면 또 셔츠가 유명하죠. 셔츠 굉장히 잘 만들고 핏도 예쁘게 잘 만드는 걸로 유명하죠. 그리고 유니클로 또한 셔츠를 잘 만들기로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이 스트라이프 셔츠 같은 경우에는 삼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사만 원, 약 사만 원의 가격이고요. 원래 유니클로 스트라이프 셔츠가 아마 이만 구천구백 원이었을 거예요. 이만 구천구백 원이고, 그다음에 그거는 이제 셔츠류가 아니라 여기에 단추가 있는 남방처럼 돼 있는 건데요. 택도 당연히 제이더블유 앤더슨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디테일이 있는데, 어, 어디 쪽이었지? 네, 이쪽 왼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자수로, 양각으로 자수로 이렇게 제이더블유 앤더슨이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 라지를 구매했고요. 약간 오버, 오버, 네, oversizing하게 입으려고 라지를 구매했습니다. 빼서 입어도 되고 넣어서 입어도 될 것 같은 그런 예쁜 와이셔츠고요. 셔츠고 그 다음에 옆에 포켓도 있습니다. 이 제품도 조만간 영상, 아니 뭐지? 데일리 룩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니트를 한번, 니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세 번째 제품은 사만 구천구백 원에 모 백 퍼센트, 양모 백 퍼센트로 된 램솔 자카드 크루넥 스웨터라고 되어 있네요. 사이즈는 라지입니다. 일단 백 퍼센트 양모입니다. 백 퍼센트 양모에 삼만 구천구백 원이라는 가격인데요. 굉장히 저렴하죠. 양모 백 퍼센트, 아, 양모, 그쵸, 양모 백 퍼센트 삼만 구천구백 원. 물고기 모양의 니트입니다. 블랙 색상이고요. 이 제품은 회색상도 있었습니다만 회색상은 약간 아저씨 같은 느낌이라고 하셔서 블랙을 구매한 제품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도 조만간 데일리 룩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줘봐. 그 다음 제품, 네 번째 제품이죠. 네 번째 제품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니트고요. 백 퍼센트 모에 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이제 이 제품보다 이게 훨씬 얇은데 가격은 만 원이 더 비싸요. 이것도 백 퍼센트 양모고 이거는 사만 구천구백 원에 니트류입니다. 이거는 제가 오늘 입었기 때문에 이따 밤에 어, 늦으면 내일 데일리 룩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아마 신사점에 지금은 없을 거예요. 오늘 갔는데 없더라고요. 없었고, 어, 지금 아마 신사점에 가시면 아마 남아있는 제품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가까우시다면 한번 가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지요. 바지입니다. 굉장히 이번 콜라보에서 많이들 구매하신 바지입니다. 가격은 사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저는 어제 청바지를 먼저 구매했다가 청바지가 좀 별로여가지고 오늘 이 색상, 이 워크팬츠로 바꿨습니다. 워크팬츠입니다. 말 그대로 워크팬츠고 디테일이 살아있죠. 여기 한 번만 찍어주세요. 여기, 여기 주머니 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한번 약간 뭐라 해야 되죠? 여기 이렇게 한번 박혀 있습니다. 박혀 있고 당연히 제이더블유 앤더슨 콜라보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그냥 워크팬츠처럼 길게 굉장히 통도 넓고 길게 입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접어가지고 롤업해서 발목이 보이게 입으셔도 되는 그러한 워크팬츠입니다. 이 제품도 여기 디테일 자수 부분 한 번만 찍어주시고요. 한 번만 보여주시고 이 제품도 이제 곧 바로 데일리 룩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나머지 두 가지 제품 남았는데요. 두 가지 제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 이 두 개 둘 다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이만 구천구백 원이고 어 그냥 머플러 스카프입니다. 스카프고 이 제품은 어제, 어, 어제 저는 한 시 반에 갔을 때 이거는 모두 나갔었고요. 이거는 피팅되어 있던 거를 제가 빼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백구십에 이십칠 센티미터고요. 그 다음에 육십사 퍼센트 아크릴에 십구 퍼센트 나일론, 그리고 십칠 퍼센트 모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소재면은, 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나일론만 빠지면은, 나일론이 빠지고 그것까지 모로 채워졌다면 아마 더 좋았을 텐데, 그러면 이 가격이 아니었겠죠. 그냥 뭐 이만 구천구백 원에 이런, 그냥 이런 뭐 제이더블유 앤더슨의 감성을 느낄 수 있고 또 이런 색감을 뽑아낼 수 있다면은 뭐 이만 구천구백 원에 이 정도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떡볶이, 아니 떡볶이란다. 그 무지개 떡 색상이고요. 오버사이징, 여자용 오버, 어, 여자 거 오버사이징 니트 사고 싶었는데 굉장히 빨리 품절돼서 못 샀던 색상이에요. 이번 콜라보에서 돋보이는 색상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오늘 맸기 때문에 이것도 아까 저 니트와 같이 바로 데일리 룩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트로 샀기 때문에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사은품을 한번 만나볼게요. 저는 총 두 번을 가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지금 옷걸이를 이렇게 두 개죠. 이게 두 개, 두 개짜리인데요. 두 개짜리인데 지금 총 네 개를 받았고요. 유니클로라고 적혀있는 나무로 된 옷걸이입니다. 굉장히 튼튼해서 사람 때리기도 좋네요. 튼튼해서 그 아우터용으로 걸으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옷걸이고요. 이거, 이거를 제가 하나를 잃어버린 것 같아요. 오면서. 이게 뭐냐면은 쿠키 같거든요. 잘은 모르겠는데 유니클로 쿠키 같아요. 쿠키 같은데 이거는 제가 그 먹는 걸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클로 쿠키를 받았고, 그 다음에 제가 구매한 금액을 합쳐보자면은요, 지금 이십오만 구천삼백 원이 나왔습니다. 딱 이십육만 원이 나왔고, 아우터 하나 없이 모두 바지와 이너들로만 나온 이십오만 구천삼백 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신사점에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오픈할 때 받은 그냥 그 유니클로 소개하는 홍보지죠. 홍보지 받았고요. 홍보지 받았습니다. 이 패딩 진짜 예뻐요. 이 패딩. 이 패딩이 제일 인기 많은데 이 패딩이 제일 예뻐요. 그리고 많이들 하나씩 더 달라고 한 번은 말씀해 보셨을 겁니다. 제이더블유 앤더슨 콜라보 제품의 쇼핑백. 어, 일 인당 무조건 구매를 여러 개 하든 한 개를 하든 신사점에서 무조건 한 개씩 줬고요. 저는, 어, 너무 많이 구매를 해서 큰 쇼핑백에 받고 그 다음에 이거를 넣어왔습니다만 <laughs> 전부 구겨졌죠. 구겨졌고 오늘 갔을 때 새로 받은 쇼핑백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사이즈 교환을 해서 한 개 더 받은 쇼핑백입니다. 제이더블유 앤더슨 유니클로 쇼핑백이고요. 옆에는 제이더블유 앤더슨의 체크무늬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쇼핑백 하나하나가 소중해요. 이, 이런 거 좋아하시는, 패션 좋아하시는 분들은 쇼핑백 하나하나가 소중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 제이더블유 앤더슨과의 유니클로 콜라보레이션 제품들을 한번 만나봤습니다. 어, 모든 제품은 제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데일리 룩으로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그러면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영상을 모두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제 영상 관련돼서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인스타그램도 많이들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